Hey, you're gonna be my babe. Every time you see me 빠져 deeper, deeper, babe. A, B, C, D 반복해. How to fall in love 가르쳐줄게.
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나연입니다. 드디어 저의 두 번째 미니 앨범 나가 발매되었습니다. 이번 타이틀곡 ABCD 잘 듣고 계신가요? I'm 나연에 이어 당당한 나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준비한 만큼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 앨범 발매와 함께 슈퍼스타 제이와이피 네이션에도 에이비씨디가 업데이트 되었다고 하는데요. 곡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이번 앨범의 매력을 가득 담은 한정 테마 카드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지금 슈스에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기쁜 소식이 하나 더 있는데요. 바로 슈퍼스타 제이와이피 네이션이 팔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. 팔 주년을 기념한 많은 이벤트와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깐요. 여러분도 슈스제에서 팔 주년을 함께 즐겨보시길 바랄게요. 마지막으로 이번 컴백과 슈스제 업데이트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슈퍼스타 제이와이피 네이션에서 만나요. 안녕!
Every time you see me 빠져 deeper, deeper, babe. A, B, C, D 반복해. How to fall in love 가르쳐줄게.